어?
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두 분 중에 이제 자신감 있는 게 누가 더 자신감이 있어요?
여자한테?
아니, 아니.
응.
신체 중에. 신체 중에.
Black dust in orbit.
나는 일단 목욕탕을 가면 난 이러고 걸어 다녀. 나는 이렇게 남자들이 보통 이제 수건으로 가리고 막 이러고 다니잖아.
어,
나는 이제 이러고 다니지.
어.
난 작어. 그래, 그렇게 해서라도 네가 괜찮다면 됐어.
뭐가 괜찮아?
아니야, 아니야. 나는 정말 실핀 같은 존재입니다. 극세사예요. 어떻게 나 보여줘? 내 거?
아니, 아니, 아니.
끝만 봐.
네?
아, 그거 왜 나는 허리 감고 다니는데 그거 거기가 내리고 다니냐?
아, 웃겨.
그 왜 그게 궁금했어요? 유현 씨는 좀 큰 게 좋아요?
그게 아니고,
아, 왜? 아, 솔직하게. 그렇잖아. 우리 이건 솔직해야 된다는 것 같아. 남자들도 저 여자 A컵, B컵, C컵 전 큰 게 좋아 얘기하는데 왜 여자들은 저 남자 10cm, 30cm 뭐 얘기할 수 있잖아.
음, 네네네.
난 이거를 뭐 쉬쉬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. 유현 씨는 어때요?
너무 큰 건 싫어요.
그러니까 너무 큰 게 어느 정도인가요?
Met you by surprise. I didn't realize that my life would change forever. Saw you standing there.
최군님은 자기 방송 말고 다른 방송으로 해야 꿀잼. 아, 근데 뭐 그런 건 좀 있어요. 제가
예, 그런 것도, 나도 그런 말 많이 들어.
어, 좀 있더라.
예, 다른 방송 가면 좀 내려놓고 해요.
어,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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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 방송 영정시키겠다는 마음으로 하니까.
응.
Dreams are my reality.